우리가 있잖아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가 왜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까? 여러분, 제가 이 년 삼 년 동안 몇십만 장의 전도지를 뿌렸는데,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기도는 안 합니까? 하루에 열 시간을 가까이 기도를 하는데, 할렐루야.
아멘.
그런데 생각해봐요. 칠 년을 넘게 했는데 아무도 코로나 오니까 안 하는 거예요. 코로나 오기 전에 여러분 뿌리 났더만 코로나 교회 온다는 사람이 한 백 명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산에 가라. 왜냐하면 기도를 너무 많이 하고 자체가 다 갚은 거예요. 그래서 산에 가니까 여러분 어떻게, 그래서 여러분 했는데 코로나가 온 거예요. 안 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여러분 어떻게 이 하나님 나라의 땅에 하나, 여러분 복음이 뭡니까? 복음은 뭡니까? 하나님 나라가 전해지는 거예요.
아멘.
복음은 여러분 제한이 없다는 말입니다.
아멘.
나가서 여러분 어떻게 해요? 손을 얹으면 병이 낫고, 교회 와야 병이 낫습니까? 나가서 여러분 부르고 하나님을 선포하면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여러분 그런 교회가 하나 없더라는 겁니다. 제가 이제 하지산을 점령하고 남을 되니까 하지산이요, 그 선교회 사람들이요, 전도지 집사들이 내한테 안수받고 나서 전도를 잘합니다. 내가 마음껏 해라 했어요. 할렐루야.
아멘.
제가 교회가 여러분 성도가 한 백 명밖에 안 돼요. 우리 여러분 본당의 성도는 한 삼십 명 되고, 여러분 저 가면 어떻게 해요? 산에 가면요 성도가요 하지산 가면 백오십 명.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매들한테 여러분 산에서 세례를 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나라에 여러분 제한이 없습니다.
아멘.
지금 여러분 예수님이 여러분 지금 어느 나라입니까? 지금 여러분 윤석열이 대통령 된 건 뭐예요? 하나님이 이 땅 마지막 재림을 준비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 마지막에 올 때란 말이에요.
아멘. 아멘.
그래서 어떻게 해요? 여러분 뿌린 자와 거둔 자 함께 수확하는 놀라운 역사를 맛보기 위해서 이 땅에 부르심 받은 여러분 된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여러분 이제는 뭡니까? 기도만 하고 있겠다, 뭐 내가 여러분 뭐만 하고 있겠다, 이게 아니에요. 종합 엔터테인먼트가 돼요.
아멘.
연애도 잘하고, 할렐루야. 주님과 기도의 연애도 잘하고.
아멘.
아멘. 그거는 목사 필수야.
아멘.
성도의 필수야.
아멘.
그건 기도를 안 하면 인간이가 사람이, 여자 사람이 아니몰이다.
아멘.
기도를 안 하면 사람이 아니몰이다.
아멘.
기도를 하면서 여러분 걸어다니면서 전도하면서 기도하면 할렐루야.
아멘.
그래야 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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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이거 안 해요. 안 하니까 하나님 나라 자꾸 수축됩니다. 그래가지고 종교 모임에 모여드는 게. 그래서 여러분 막 귀신이 떠나가고 병이 고쳐지고, 뭐야 저, 저 목사님 이상하다. 성경에는 다 돼 있는데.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 새로운 능력으로 일어날지어다.
아멘.
아멘. 여러분 성경은 한 권입니다. 성경 똑같이 한 권인데 뭐예요? 성령이 임하면 회복시키고, 성령이 임하면 새 포도주가 되고, 성령이 임하면 어떻게 해요?
아멘.
새롭게 변화돼요.
아멘.
이전 것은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아멘.
불을 받으면 거예요.
아멘.
불 아무나 받아요. 불은 아무나 못 받아요.
그리스도 안에 죽은 자만 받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죽은 자에게 불을 던지는 거예요.
아멘.
왜 내가 여러분 불을 안 받고 목사님 그래 안 돼 기도를 많이 해서 그러고 네가 그래서 아니 네가 주님한테 죽으면 불이 떨어져요.
아멘.
제단에 번제에 올라가면 불이 떨어지는 거예요.
아멘.
여호와가 받으시기 때문에 여호와의 향기라 향기로운 화제라.
아멘.
불이 났단 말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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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교회는 뭡니까? 불나는 곳입니다.
아멘.
교회 밖을 뭐요? 소방수입니다. 불 끄는 곳이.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불을 지켜야 됩니다.
아멘.
땅 끝까지 불을 지키라고 하나님이 내가 불을 던지라고 하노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자, 목사님 불을 받으세요.
불을 받으세요.
근데 없다면 베드로가 여러분 예수님을 왜 배신했어요? 모닥불 앞에 불을 쬐고 있어요. 모닥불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배신한단 말이에요.
아멘.
예, 성령의 여러분 능력이 없는 거는 배신하는 거예요. 모닥불 하나로 배신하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자, 우리는 성령의 능력으로 뭐예요? 복음 땅 끝까지 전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그냥 여러분 뭐 주사랑의 교회인데 뭐 이름이 중요한 거예요. 할렐루야. 어딜 가도 주님이 함께 하시고.
아멘.
할렐루야. 주님이 함께 한다는 건 주님은 반드시 지요 뭡니까? 자기 자녀를 산 아래 묻어두지 않습니다.
아멘.
말 아래 두지 않습니다.
아멘.
드러낸단 말입니다.
아멘.
성령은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어떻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목도하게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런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는요 말에 있지 않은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럴 때 전도 일어납니다. 그러나 사단이 가만히 있습니까? 부산 땅까지 우상수 여러분 여기 있다가요 기도를 하다가 어느 날 우리 딸이 서울에 있어가 갔더니 서울 가는데 하늘이 다 열리가 있더라고요. 인천 계양에 가니까요 교회 학교에서 기도하는데 하늘이 계양구가 다 열리가 있더라고요. 그만큼 부산이 세단 말이에요. 부산이요 저 필리핀에 전도하는 것보다 더 센 지역입니다.
아멘.
부산이 어느 정도 센다면요 제가 선교도 가봤잖아요. 아프리카보다 더 세요.
아멘.
독종들만 사는 곳이라고요. 할렐루야. 그래서 어떻게 성령이 없이는 안 된다.
아멘.
대가리도 안 된다. 시작. 여러분 조용, 조용, 좋은 말로 하면 헤드로 헤드로 그러죠. 영어로 하면 머리로 하죠. 그래서 여러분 특히 대학 안 다니면서 전광훈 목사님이 나타나가 대가리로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알아들으려면 쉽게 해야 돼요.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복음 전하는데 예? 예수, 예수님 믿으면 구원입니다. 할머니가 구원이 뭐야? 십 원 빼기 구, 일 원입니다. 구원. 대안을 여러분 고급 언어만 쓴다고 복음이 전해지는 게 아닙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하나님은 뭐야? 능력으로 전해라.
아멘.
자, 마태복음 여러분 십 장을 봅시다. 마태복음 십 장.